지금 저희가 어디 가고 있죠?
네, 지금 코로나 검사 받으러 가고 있어요.
네, 저희 상당히 지금 좀 늦게 나와가지고 급하게 가고 있습니다.
네. 아, 목 하는 거는 괜찮은데 진짜 코 하는 거는 쉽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마이맘입니다.
지금 저희가 어디 가고 있죠?
네, 지금 코로나 검사 받으러 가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지금 저희가 코로나 검사를 받으러 가고 있는데요.
네.
저희가 사실 최근에 코로나 감염자하고 밀접 접촉한 적이 없죠?
네.
근데 갑자기 코로나 검사를 받으러 가느냐?
내일 모레 촬영을 하러 가는데 거기서 꼭 검사 확인서를 받아가지고 오라고 하네요.
네.
음성 확인서를.
예, 저희가 무슨 방송 촬영 같은 걸 하러 가는데 그 방송 촬영을 하기 72시간 전에 코로나 검사를 받아서 음성인 이 확인서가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검사를 하러 가고 있고요.
네. 지금 선별 진료소에 빠르게 가고 있어요.
제가 최근에 학교에서 확진자가 나와서 제가 검사를 딱 한번 받은 적이 있어요.
네, 처음으로.
처음으로 받아봤는데 다행히도 그 확진자가 1학년이어서 거의 만난 적이 없어서 감염 위험이 적긴 했는데 어쨌든 학교에서 가라고 해서 갔었거든요.
네. 네.
근데 와, 이게 검사하는 게 느낌이 진짜 신기하더라고.
그래?
나 깜짝 놀랐어.
좋진 않아, 그렇게.
맞아. 코로나 검사할 때 진짜 깊숙하게 들어가더라고. 그리고 이 코 안에 약간 박하사탕?
응.
약간 그런 게 들어간 느낌이 싹 들면서 그 눈에 눈물 나고.
어. 맞아. 휴지 챙겨왔어야 되는데. 엄마는 콧물이 그렇게 나더라고.
아, 그래?
코 이렇게 딱 하고 나면은. 저도 한 2번 정도 받아봤거든요. 그러니까 마스크 쓴 채로 접촉한 적이 있어가지고 한번 그래도 권고 대상은 아닌데 받아보면 좋겠다 해가지고 한번 받았었고, 그 전에도 한번 받았었고.
네. 네. 지금 저희가 좀 급하게 말을 하고 있죠.
네.
약간 급한 느낌이 들죠. 왜냐하면 저희가 지금 이 선별 진료소가 5시까지인데 지금 4시 40분이에요.
지금 4시 40분이 넘었을걸?
네, 저희 상당히 지금 좀 늦게 나와가지고 급하게 가고 있습니다.
네. 혹시나 늦게 왔다 검사 안 해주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아, 설마.
그럼 또,
그럼 또 이제 멀리 가야지.
차 타고 다른 데로 가야 돼. 아, 싫어, 싫어.
빠르게 가는 중. 엄마 걸음이 아주 빨라. <laughs> 엄마 오늘 검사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몰라. 너 근데 신분증 가져왔니?
아, 저번에 검사 받을 때는 그냥 해주던데?
아, 그래?
그때는 우리 학교 검사 전체적으로 다 받을 때여서 우리 학교 이름 말하니까 그냥 시켜주더라고.
아, 그래. 오늘 안 해주면 어떡하지?
에이, 설마. 엄마 빨리 걸어가는 거 봐요. 좀 급한가 봐요. 저도 손소독제.
네, 잠깐만요.
네. 다행이다. 안 늦게 와서. 줄이 없어졌네.
그렇게 안
많았어. 지금 680번째.
아, 진짜요?
얼마나 많이 기다렸어요.
아, 제가 저번에 학교에서 확진자 나와서 갔을 때는 줄이 길더라고요.
그렇죠.
네, 기다렸었는데.
그러니까 지금도 타이밍을 잘 맞춘 거지. 불과 5분 전, 3분 전?
아, 진짜요?
진짜요?
다행이다.
뭐야, 여기는 이런 걸로 이렇게 작성을 하네요. 제가 저번에 혼자 검사 받을 때는 핸드폰 링크 같은 걸로 했었거든요.
지금 린이 접수하고 이제 그 시약통 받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검사하는 거예요. 아, 목 하는 거는 괜찮은데 진짜. 아, 코 하는 거는 쉽지 않아요. 금방 잘했네. 장갑 여기다 버려. 왜 눈물 나요?
난 진짜 이게 신기한 게 왼쪽 코에 넣었거든?
응.
그럼 왼쪽 눈만 눈물이 나.
응. 어, 진짜?
와. 아, 내가 좀 늦게 들어가서 엄마가 가는 건 못 찍었다. 못 봤어.
엄마 금방 했어.
그래?
어. 근데 여기는 이렇게 무슨 시약통 같은 거 주고.
나도 할 때 그렇게 했어서 이 통을 먼저 받고 그 통 들고 검사받는 곳으로 가서 이제 이거 주고 막대기로 하고.
아, 진짜? 응. 응. 아, 엄마는 예전에 했을 때는 그냥 가서 서 있으면 이렇게 하고 거기서 해서 했었거든. 정 안 받았었어.
아, 진짜?
응. 어쨌든 검사 끝? 내일 문자만 기다리면 되네요.
난 처음에 여기 목에 막대기 넣어가지고 샥샥샥샥 하길래 어?
응. 응. 어.
요즘은 목으로 하나?
쉽네, 이랬지.
쉽네. 너무 좋다 했는데 갑자기 그래서 마스크 올리세요 해가지고 나이스 끝이다 뭐 이랬거든?
어. 응.
아, 코까지만 내리세요 하길래 아, <laughs> 하는구나 하고 했지.
어. 어. 그치, 그치. 어.
와, 근데 코 들어올 때 진짜 이 느낌 너무 싫어 나는.
맞아. 어. 또 그 이비인후과에서 이렇게 찌르는 거는 얇고 이렇게 뭔가 약도 좀 뿌려주고 그러는데 그리고 좀 두껍고 느낌 나니까 약간 더 시큼하지.
아니 맞아. 근데 여기는 더 깊이 들어가니까.
지금 엄마 이제 콧물 막 날라 그래.
맞아. 그래?
응.
한번 봐봐. 아, 뭐 <laughs> 그래?
아니야. <laughs> 저기 코 그냥 이렇게 쭉 내릴 정도 아니고 그 정도 안에 콧물이 난다 이 정도야.
그래, 난 콧물 하나도 안 나. 진짜 신기한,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
진짜? 엄마는 비염 없던 비염이 생긴 것 같아 요새.
근데 신기한 게 나 저번에 코로나 검사 받으러 갔을 때보다 덜 아파.
어. 응. 아, 그래? 이 선생님이 좀 숙련자신가?
응. 아니, 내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내 친구는 세 번째 했던 친구 있었거든?
어. 어.
그 친구는 안 아프다고. 난 너무 아픈데.
아, 처음이 제일 당황스러운가 보다.
그러니까 이게 좀 갈수록 둔화되나 봐.
응.
아, 여기 선별 진료소 오늘 설마 진료 못 받는 줄 알고 좀 걱정했는데 다행히도 잘 끝냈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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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시까지여가지고 저희 불이 나게 달려왔는데 받을 수 있었어요.
네. 그리고 다행히 여기 줄도 없었고.
그래도 오늘 680명이나 받았대잖아.
아, 진짜 여기서?
어, 응.
여러분들도 다 코로나 검사 한 번씩 받아보셨죠? 요즘은 뭐 그냥 학생, 성인 불문하고 코로나 검사를 안 받아본 사람이 없을 것 같아.
어. 거의 없을 것 같아. 그리고 요즘 또 학생들 많이 걸려가지고, 어.
그러니까 학교에서도 막 검사 많이 시키고 하니까.
우리 조카 초2도 받았잖아. 학교에서 확진자 나와가지고.
맞아.
응.
참 힘든 세상이다.
음.
예.
근데 받을 때 원래 좀 떨리지 않았어?
나 처음에 되게 떨렸는데 오늘은 좀 안 떨렸어, 그래도.
응. 응, 그치. 어.
주사 맞는 것보다 쉽다.
<laughs>
이지하네요, 이지.
오늘은 그래도 우리가 접촉자 아니고 그냥 음성 결과가 필요해서 받은 건데, 이 접촉자 되거나 이러면 좀 더 떨리지. 혹시나 막 이런 마음 들어가지고.
그렇지.
아, 그래도 검사 잘 끝냈다, 늦지 않고.
어.
오늘은 줄도 없어서 와, 진짜 빨리 끝났어.
맞아. 엄마 갈 때마다 줄 한 30분씩 섰던 것 같은데 이렇게 금방 받은 적 처음이야.
그러니까 거의 들어가자마자 한 3분 만에 나온 거다. 3분 만에 끝낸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3분 만에 진짜. 예.
그리고 다행히 집에서 걸어올 수 있는 곳에 선별진료소가 있어가지고 좀 편하게 검사 받은 것 같아요.